안녕하세요. 현실주의자입니다. 오늘은 수능날이었습니다. 어, 다들 장은 좀 어떠셨을지 모르겠네요. 나쁘지 않았죠, 오늘. 나쁘지 않은 장이었습니다. 전반적으로 괜찮았죠, 종목들이. 지금 현재 대북주에 대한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북주는 절대 추격 매수 금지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흑사병 테마가 하루 반짝이고 지금 시가 이후에 떨어져 버렸죠. 예, 그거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짱짱. 자, 대북주 대화신호 주고받는 북미 실무협상 파란불 새 접점 찾을까? 대북주 좋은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떡상하더라도 한 타이밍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지금 가지고 있지 않은 이상. 과거에 여러분들이 이성을 잃고 추격 매수했던 기억을 한번 되살려 보세요. 이게 진짜 지금 이 가격이 절대 안 올 것 같다는 막 생각이 머리를 지배합니다. 그래서 상승하고 있건 말건 그냥 사는 거예요. 한 백 번 중에 두 번 정도 추격 매수했는데 상한가에 안착하는 경우가 있었을 겁니다. 그 기억만 남아있는 거예요, 머리에. 이게 특증 편향이란 겁니다. Confirmation bias예요. 좋은 기억만 머리에 있습니다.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테마가 장이 끝나고 발생해서 시초가에 영향을 주는 건 한 타이밍 보내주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상한가 간들 뭐합니까? 더군다나 물려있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흑사병 관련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오늘 신풍제약을 안 팔았어요. 안 팔고 하락할 때, 어, 폭락을 시작할 때 조금씩 더 샀어요. 그냥 이거는 제가 재미삼아, 와, 이거 진짜 제가 장투하려고 산 건데 아쉽네요. 일단은 뭐 테마가 붙었으니까 이 흑사병 관련주는 반드시 한 타이밍이 옵니다. 정말. 흑사병 증상입니다. 오한, 발열, 두통, 전신 무력감 등의 증상이 나타나 무호흡 곤란, 기침, 가래, 흉통 등의 호흡기 증상이 발생. 여러분, 이 증상을 한번 보세요. 증상이요. 저 지금 이거 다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저 흑사병인 거예요. 저 곧 죽나요? 의사님. 아, 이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갑자기 불현듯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오한 발열이 생기고 기침 가래가 발생해서 저 흑사병 아닌가요? 라고 은행, 아, 은행이란다. 병원에 가는 사람이 생겨요. 그러면 기사가 뜹니다. 흑사병 의심 증상 접수. 예, 얘들이 진짜 호락호락한 애들이 아니에요. 예, 흑사병 테마 붙여서 한번 상승시켰잖아요. 아무튼 이런, 이런 거는 어마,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있으면 그냥 전 기다릴 거고요. 한 타이밍 상승할 때 조금씩 익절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이벤트는 뭐 중국, 영국, 일본, 미국 다 있었고요. 조금 이따 알아보시죠. 자, 오늘은 지스타 개막했고요. 옵션 만기일이었고요. 마지막에 금융투자가 어마무시하게 샀죠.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있었습니다. 예, 부디 다 잘 보셨길 바라고, 세상은 공평해요. 다 잘 볼 수는 없습니다. 자기가 목표한 바를 이뤘길 바랍니다. 다 잘 보는 건 그냥 거짓말이고요. 듣기 좋은 말이고 자기가 원하는 만큼 받기를 바랍니다. 그 수능 보는 자녀를 그 가지신 부모님들은 자녀가 잘 쳤건 못 쳤건 그냥 잘해주세요. 예, 잘해주세요. 뭐 못 쳤는데 또 때리면 뭐합니까? 예, 공부가 다가 아니잖아요. 자, 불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한동안 기간 조정을 가지겠죠. 그 뭐야, 광군제 관련주는. 자, 코스피 코스닥은 이렇게 움직였습니다. 공매도는 줄어들었어요. 마지막에 저 장대 양봉 보이시죠? 장이 끝날 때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금융투자 저 작두 타는 놈들이 또 쌍칼춤을 추고 있어요. 상승 하락 종목수는 비등비등했습니다. 그럼 대형주만 올랐겠죠. 코스닥은 음, 코스닥도 그저 그랬네요. 예, 기관이 샀는데 저 기관은 누군지 모르겠네요. 안 봤어요. 바빴어요. 못 봤어요. 나노메딕스가 이십 퍼센트 넘게 오른 것도 몰랐어요. <laughs> 몰랐습니다. 오늘 정말 바빠가지고 아우 진짜 이게 막 대차거래 잔고는 올랐고요. 뭐 공매도 준비하겠죠 이제. 저는 어차피 상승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악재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 투자자 예탁금도 올랐고 신용융자도 올랐고, 신용융자가 십조가 넘으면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젠장. 개미 여러분 다 같이 갑시다. 코스피는 네이버, 네이버는 뭐 제가 공인한 좋은 주, 필룩스는 직선주, 휠라코리아가 버텨주고 있어요. 다행입니다. 가지고 계신 분이 댓글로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어요. 저는 휠라코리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거의 없어서 제 나름의 추세대로 말씀드렸는데요. 제가 그린 추세가 꼭 틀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저는 그냥 과거 그리고 현재 비슷한 매동에 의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었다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하락한다라는 관점보다는 아 뭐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에프엔에프랑 휠라코리아는 광군제의 영향을 받아서 좀 오르고 있고, 겨울이잖아요. 한파 테마주잖아요. 예. 또 거위털, 오리털 패딩 팔아야죠. 한화케미칼은 오늘 어떻게 됐지? 진짜 한화케미칼도 너무 아쉽고, 한국전력이야 뭐 지구가 둥근 걸 증명했습니다. 예, 지구는 둥굽니다, 여러분. 하이닉스, 전자. 오늘 그럼 금융투자가 마지막에 이 종목들을 쭉 샀구나. 마지막에 한국전력이 폭등하지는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옵션 만기일이니까 종가의 거래가 엄청 많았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양매수였네요. 뭐 십 퍼센트 넘게 올랐죠. 하, 역시 카카오도 비슷한 꼴을 보일 수 있어요. 카카오 네이버는 약간 구글이랑 아마존을 벤치마킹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한국에서는 얘들이 호랑입니다. 자, 외국인은 쭉 팔았고, 쭉 팔았고, 뭐, 에스오일, 아, 에스오일 봐야 된다. 예.
코스닥, 메지온, 메지온은 올랐나? 못 올랐을 것 같은데. 아이씨디는 제가 모르겠네요. 헬릭스미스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하락 추세를 뚫어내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근데 또 얘들아 상승할 줄 알았지 하고 또 공매도로 막아놓고 밑으로 박을 수 있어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바이오주는 조심하셔야 돼요. 예. 돌다리를 두드려 건너가야 됩니다. 이건 특히나 좀 최근에 이제 이슈가 발생할 만한 시기죠. 얘는 뭐 어차피 내년까지는 좀 밀렸지만 그래도 계속 막 라이센스 아웃이니 뭐 얘기 나올 수 있어요. 서진 시스템은 샀는데 이거 산 게 산 게 아닌 것 같은데 왠지. 에이피 시스템은 상승했을 것 같고, 아이티엠 반도체는 되게 진짜 신묘한 봉을 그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외국인 레이, 아, 레이라, 레이를 물량 교환을 했구나. 씨엠지 제약은 모르겠네요. 외국인이 팔았네. 공매도를 찾겠네요. 그럼 그러면 상승은 못했겠고 모르겠다. 예. 에스티아이, 케이엠더블유. 케이엠더블유가 하락하는 건 제가 봤어요. 음, 어디까지 하락했는지 모르겠네요. 전저점 깼나요? 전저점만 안 깨면 지켜볼 만합니다. 네이버도 보세요. 네이버. 저 우라질 놈들이 제가 네이버는 떨어지면 사고 싶은 놈들 천질 거라고 했잖아요. 근데 갭 하락을 시켜놓고 오늘 갭 상승을 시켰습니다. 이거 매동 분석해봐야 돼요. 진짜 생 양아치 놈들입니다. 진짜 생 양아치예요. 진짜 갈 거면 개미들하고 같이 가던가. 떡상시키기 전날에 그딴 식으로 해요. 진짜. 아유, 뭐 근데 생각해보면 걔들이 개미랑 같이 갈 이유는 없어요. 예. <laughs> 저들이 뭐, 뭐 친동생도 아니고 우리가 데리고 갈 이유는 없죠. 근데 우리 같이 좀 매일매일 그냥 타당성 있게 지켜보는 사람들은 저건 이상한데? 라고 한번 의문을 가져볼 만하죠. 뭐 저야 뭐 제 대형주도 잘 가니까 관계는 없습니다만, 아무튼 지금 파이브지가 약간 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파이브지가 끝나나 싶어요. 사실. 하, 예, 뭐 오를 만큼 올랐잖아요. 사실 파이브지도 이대로 폭락해도 뭐 할 말 없습니다. 지금 뭐 거의 뭐 다섯 배 넘게 올랐는데. 하지만 이렇게 대장주들이 한 번에 죽지 않습니다. 그런 걸 기대하셔야 돼요. 장중 상승 종목입니다. 넥스트사이언스가 진양곤 회장께서 지분을 확대했답니다. 에이치엘비나 좀 챙기십시오. 저는 시초가에 털었습니다. 다 털지 않았고요. 절반 털었습니다. 절반 털고 절반 가지고 있어요. 예. 변동성을 그냥 노려서 익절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거의 뭐 본절에 본절 조금 안 되게. 그러니까 손절했습니다. 손절했어요. 절반 손절했습니다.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손절했어요. 한국특수형강이랑 코이즈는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한국특수형강은 M&A 찌라시가 돌더라고요. 스카이문 테크놀로지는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조회 공시가 떴어요. 한푸는 상한가 갔는데요. 불성실 공시법인이 지정됐습니다. 얼마 전에 사 일인가? 근데, 근데 왜 오르지? 왜 오르죠? 왜 오르죠, 쟤?
어떤 분이 상승의 이유가 있냐, 테마가 붙었는데 라는 댓글을 봤습니다. 음, 이유를 알아야지 매매를 하지 않을까요? <laughs> 예. 이유를 알아야 매매를 하지 않을까요? 테마가 어떤 게 형성이 되고 어떤 테마로 오르고, 아, 이 종목은 이런 테마가 생기니까 오를 수 있겠구나라고 분석해보는 게 미래를 대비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과거에 올랐고 말고는 전혀 관계가 없어요. 현상을 관찰하는 거죠. 데일리 블록체인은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가 있습니다. 팔십팔억인데요. 기사가 어떻게 떴는지 아세요? 대규모 유상증자가 발생했다라고. 대규모. 예, 이것도 약간 좀 냄새가 나죠. 그러니까 시간에는 넷게임즈가 상한가 같습니다. 유상증자가 삼백사십오억. 그러면 왼쪽 애를 보면, 데일리 블록체인을 보면 얘는 당연히 상한가 가야겠죠. 당연히. 맞잖아요. 누구는 팔십팔억 배정했다고 상한가 가고, 누구는 뭐 삼백사십오억 했는데 long body 음봉 그리고 떨어지는 꼴을 볼 수도 있어요. 동양 이엔피는 오백삼십이 퍼센트 영업이익이 증가했답니다. 그래서 상한가. 흥아해운은 자산 처분을 계속하고 있네요. 사백사십육억치를 했습니다. 상한가. 삼진은 영업이익 전년비 사천이백팔십칠 퍼센트 증가했답니다. 야, 이거는 좀 대단한데요? 이건 대단한데요, 정말. 어떻게 저렇게 될 수 있지? 영업이익이 음, 일억이었는데 사십억이 됐으면 사천 퍼센트입니다. <laughs> 그런 케이스일 수도 있고요. 저는 재무제표를 잘 몰라요, 삼진에. 중앙오션은 횡령혐의로 전 대표이사 고소당해서 거의 하한가를 갔어요. 하한가 풀리긴 했지만 저도 그냥 지켜보고 싶었는데 그냥 오늘은 알림만, 알림만 받았어요. 바빠가지고. 자, 공매도는 아모레퍼시픽이 오늘 상승했나 봅니다. 아모레시랑. 근데 상승할 타이밍이 아니에요. 그래서 공매도가 많이 발생한 것 같습니다. 이건 그냥 추측입니다. 신한 알파리츠. 신한 알파리츠도 떨어지면 사고 싶은 사람 천지입니다. 네. 떨어지면 사고 싶은 사람이 천지인 종목에서 공매도가 발생했더라. 아, 이게 제가 장을 보고 봐야 되는데 맨날 늦게 오니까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는 상황입니다. 양해 부탁드려요. 틀리면 그냥 야 소리 하지 마라 라고 욕해도 돼요. 네, 댓글에. 하지만 뭐 주식시장은 웬만하면 다 상식대로 흘러간다. 몇몇 종목들이 상식 밖으로 움직이니까 그런 거에서 손해를 보고, 그러니까 꾸준히 이익을 쌓아도 그런 상식 밖의 거를 만나버리면 그냥 수익 다 날리는 거예요. 예, 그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삼성중공업, 음, 예, 좋습니다. 펄, 펄어비스. 어, 펄어비스가 왜 보이지? 씨엠지제약이 저렇게나 많이 공매도가 발생한 걸 보니까 상승 못했을 것 같습니다. 케이엠더블유는 상승도 못하게 계속 공매도로 막았다는 거겠죠? 설마, 예, 업틱룰을 어기는 공매도가 발생했다라고는 생각하고 싶지 않습니다. 업틱룰을 어기는 공매도를 하면요, 벌금을 내야 된대요. 이건 금감원 담당자랑 제가 전화를 했습니다. 네이버는 그나마 공매도가 좀 있었다. 당연히 뭐 네이버가 저렇게나 폭등하는데 하락에 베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겠죠.
미증시는 혼조세였습니다. 아, 잠깐만요. 어, 파월 의장이 어떤 말을 했냐면 지금의 금리 수준에 만족한다라고 했어요. 만족한다라고 했고, 그리고 불확실성이 있다. 글로벌 경기에 뭐 미중 무역 분쟁부터 시작해서 뭐 기타 등등, 중국의 뭐 침체, 유로존의 침체 이런 것들. 일본의 지디피는 영 점 일 퍼센트네요. 이제 지디피가 마이너스로 가면 됩니다. 큐오큐네요. 큐오큐가 영 점 일이라. 중국 산업 생산은 떨어졌어요. 음, 중국은 오늘 어떻게 됐지? 떨어졌을 수도 있겠다. 독일 지디피가 좋아졌습니다. 유로존은 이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여기다가 정책 드라이브까지 걸어버리면 유로는 이제 괜찮아질 거예요. 그럼 테더 스프레드도 안정되겠죠. 소매 판매는 떨어졌고, 이건 좀 형편없네요. 생산자 물가지수가 그냥 그저 그랬다. 야간 선물은 혼조세다. 달러는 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천칠백칠십오 원 육 원까지 갈 것 같다라고 했잖아요. 한번 보시죠. 예. 근데 상승, 상승의 각도가 더 가팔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진짜 천백오십 원이 바닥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예전에 댓글에 천백오십 원이 오면 달러에 베팅 하신다는 분이 있었어요. 음, 뭐, 그러네요. 더블유티아이 오일은 상승하고 있는데 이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연히 상승 추세니까 오르는 거겠죠. 그 외의 이유가 있을지 궁금합니다. 일단 오펙에 대한 발표가 있을 거라고 했는데 그거 외에는 없어요. 아이쉐어는 생각보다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달러도 약상승하고 있고, 그리고 미증시도 거의 혼조세고, 한국 야간 선물만 약간 혼조세인데 왜 오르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외화들은 한국 시장을 좋게 보고 있을 수도 있다라고 전제를 해볼 수 있어요. 외신입니다. Economic gloom persist worldwide. 예, 약간 경제가 우울하다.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China retail sales가 별로 안 좋고, industrial production 아까 생산지수 별로 안 좋고, fixed asset investment가 시월에 줄었다. Falling short expectation. 어, Wall Street count. 예, 아무튼 중국이 별로 안 좋다는 거예요. 지금 그게 글로벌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월마트 리포트가 기다리고 있다. 엔비디아가 엔비디아는 거의 비트코인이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 아무튼 얘들이 그 due 대기하고 있다. Stock이 어, weighed by data. 파월 코멘트. 파월 코멘트. 파월이 코멘트 했죠. 그래서 지금 stock이 약간 좀 negative economic data에 slightly lower 낮다. 음, 약간 약보합으로 시작했다는 거예요. 파웰이 rate off, rate off는 안 좋은데 아무튼 뭐 자기도 멋대로 또 해석하고 있어요. Oil market이 기다리고 있다. 오펙, 이아이에이의 넘버를. 음. 그 원유 재고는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요. 미국이. 내신입니다. 조국 조사 여덟 시간 아무 답도 안 했다. 네, 화천기계 화이팅입니다. 지금 거의 뭐 이제 많이 올라왔죠. 한미 훈련 조정 가능 발언 뒤 북 기다린 듯 대화 용의. 뭐 그냥 지금 물밑 협상이 있다는 거예요. 이십 년 전 취업 한파, 이젠 해고 한파, 아이엠에프 세대 사십 대 비극. 아이엠에프 세대 분들이 되게 힘들었는데.
베이비 부머들이 정말 수혜자입니다. 베이비 부머들이 수혜자예요. 진짜 한국이 수직 상승할 때 그 오롯이 그걸 다 받았어요. 그리고 부동산이 오르기도 전에 사버려가지고 지금 금융자산도 굉장히 많아졌을 겁니다. 베이비 부머가 정말 살기 편한 세대였어요. 지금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사람들이 경쟁도 치열하게 하는데 살기 어려운 세상입니다. 어쩔 수 없죠. 사회가 그렇게 변하니까. 고위험 사모펀드, 사모투자 상품은 은행이 못 판다. 이건 볼커룰에 완전 위배되는 건데. 음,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좀 지켜보시죠. 지금 이게 그 디엘에프 사태 때문에 이러는 거예요. 네이버 자회사 라인, 야후 재팬과 통합. 네이버는 결정된 바는 없다. 결정된 바는 없다고 하겠죠. 예. 일단 돌파를 시켰으니까 여기서 좀 횡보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개미들이 못 찾게 그냥 쭉 오일선 타고 갈 수도 있어요. 금강산 해법, 김영철 만난 현정은 북과 좋은 관계 됐으면 저분들은 그렇게 자산이 다 저기 묶여 있는데. 중국 흑사병 환자 두 명 중 한 명이 위독하시답니다. 인근 아동병원 폐쇄, 아, 봉쇄, 소문 확산. 음, 아무튼 예, 흑사병은 한번 뭐 테마가 걸렸으니까 외봉은 찍고 떨어지겠죠. 예. 한국인 세 명 두고 이륙한 델타 항공 되레 왜 못탔냐 큰 소리. 어... <laughs> 예, 뭐 그러네요. 총 쏘는 여전사들은 왜 한 뼘 치마를 입나? 뭐 지스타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어, 이거는 당연한 겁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예, 제가 뭐 지금 남녀 차별 발언을 할 게 아니고요. 개인 플레이하는 인구를 보시면 육십 대 사십입니다. 육십육 대 삼십삼이에요. 비율입니다. 남자가 육십육 퍼센트예요. 그러면 남성들이 주머니에서 돈을 꺼내고 앉아서 자기 게임의 점유율을 올려야 돼요. 그러면 당연히 이성 캐릭터를 부각시키겠죠. 이게 당연한 겁니다. 총 쏘는 여전사들이 왜 한 뼘 치마를 입냐라고 하기 전에 수요를 보셔야 돼요. 예. 오늘 제가 늦었고 내일 일찍 나가야 돼서 시황은 다음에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별건 없어요. 예, 제가 얘기하던 흐름이랑 똑같고요. 이해가 어려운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질문 주세요. 언제든지 감사드립니다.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laughs> 밤늦고 뇌가 마비됐습니다. 지금도 약간 두 시가 다 돼가는데 언제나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장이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최근에 계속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분 좋게 계속 방송을 보실 것 같아요. 장이 점점 좋아지면 이 주식 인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이 주식 관련 채널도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올 거예요. 아직은 정말 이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선량하고 마음도 올곧고 투자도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이라서 채널이 정말 평화롭게 잘 운영되는 것 같습니다. 항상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좋은 밤 되시고요. 내일 뵐게요. 내일 장도 화이팅입니다.